진실과 영성의 시대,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의식혁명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간의 의식 수준 칠백에서 천까지 깨달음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칠백 이상의 영역은 바로 깨달음의 에너지 수준이라는 것이죠. 자, 이 수준에 도달하게 되게 되면 바로 영적으로 완성의 단계다. 더 이상의 이제 진화가 아, 할 필요 없는, 자, 인간으로서는 최고의 에, 진화의 상태, 즉 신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천이라고 하는 아, 신의 경지에 이르게 되는 그런 과정이 바로 칠백에서 천까지다. 따라서 신성과 내가, 나라고 하는 것은 곧 신성이다. 이것이 동일시, 자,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 인류에 영향을 미친다. 자, 이분들의 에너지는 또는 축복의 메시지, 사랑의 에너지는 전 인류에게 영향을 미치고 전 인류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상쇄시키죠. 예수님이나 석가모니 같은 이런 분들은 그분 한 분의 에너지가 전 인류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상쇄시킵니다. 또한 칠백 정도에 되게 되면은 칠천만 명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상쇄시킨다. 따라서 분리의식이 없다는 것이죠. 너와 나, 주관과 객관, 관찰자와 관찰 대상이 분리가 되는 그러한 분리의식이 사라지고 결국 모두가 하나라는 의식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라고 하는 것은 참 나는, 나는 곧 누구인가? 그것은 곧 의식이고 영혼이고 신성이고 신이며 전 우주라고 하는 이러한 의식, 인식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바로 에고를 완전히 초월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에고는 의식지수 육백부터 초월되기 시작되는데 칠백 대 이상이 되게 되면 완전히 이, 이, 육신이 곧 나라고 하는 생각, 그리고 내, 나의 생각, 나의 마음이 곧 나라고 하는 이러한 에고는 완전히 초월된다. 따라서 무한한 평화를 경험하게 되고, 자, 이 육신이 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육신적인, 이 육신에 관심이 없다. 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고 개별성을 완전히 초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나, 나의 의식의 하나의 도구, 이 세상과 대화하는 의식의 도구일 뿐이고요. 이원성을 완전히 초월한다. 즉 삶과 죽음을 완전히 초월하는 것이고요. 예수님, 석가모니, 부처님, 크리슈나 이런 분들이 바로 의식지수가 천에 이르는 신의 경지에 도달한 분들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